안녕하십니까. CFA Lv1 Ethics 과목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Ethics가 어떤 과목인지, 그리고 이 과목의 뼈대가 되는 Code and Standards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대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중에 다 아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Ethics 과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CFA Institute는 천구백사십 년대에 벤자민 그레이엄이 주축이 되어서 만들어진 단체고요. Code and, Code and Standards는 멤버들이 문서로 된 직무윤리 규정이 필요하다, 이런 필요성을 느껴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들어졌습니다. 그 후 몇 번 업데이트를 거쳐서 지금 내용이 되었고요. 그, 어, 지금부터 제가 시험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나중에 Standard 칠에 보시면요. 이 시험을 보고 시험의 내용에 대해서 절대 말하지 말아라. 그리고 시험의 어떤 어, 부분이 비중이 얼마나 된다, 되냐 이런 얘기도 하지 말아라. 예, 그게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저도 어, ethics 과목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어, standard를 지켜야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요. 어떤 어, 그렇다는 얘기가 있다. 이럴 것 같다는 가정입니다. 그렇게 그거를 어, 좀 생각을 하시고 염두에 두시고 말씀 어, 얘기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그 이 ethics요, 그 weight가요, 레벨 일에서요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어, 합니다. 소문이요. 그리고 레벨 이, 삼로 가면은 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레벨, 그러니까 오전 오후에 백이십 문제, 백, 어, 백이십 문제 이렇게 이백사십 문제 시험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사, 서른여섯 문제 정도 되, 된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question type은요, 음, case statement가 쫙 나오고요. 케이스 이제 그 지문이 나오고 사례가요. 그 다음에 거기 이제 multiple choice인데 삼지선다가 나온대요. 어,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제 케이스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완전히 이해를 하셔서 개념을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거를 이제 응용까지 할 수 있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학부, 학습 목표는요. Code and Standards의 개념을 잘 파악하고 거기에 나오는 용어들에 익숙해지도록, 영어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용어를 습득하는데 좀 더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슈에저 교재 십사 페이지에서 십팔 페이지까지 보시면요. Code of Ethics and Standards of Professional Conduct 전문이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그냥 줄여서 Code and Standards라고 부르, 어, 말씀드릴 거고요. 이 전문이라고 해봐야 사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Institute 웹사이트에 있는 그 전문을 보시면요. 그거는 어, 글씨를 더 작게 하고 칼럼 두 개로 나눠가지고 그나마 이제 두 페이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Code and Standards, 어, 그 여러분들이 이 내용 완전히 숙지하셔야 되고요. 어, code가 standards보다 상위 개념이고 이제 강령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Standards는 code보다 하위 개념으로 코드 내용을 다시 항목으로 나눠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하는 행동 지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stitute에서 어, 핸, 어, stan, standard에 대해서 핸드북에서 따로 guidance를 이제 줘가지고 다양한 example하고 함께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 직무윤리 규정은 code하고 standard인데요. Guidance는 직무윤리 규정은 아니고 거기에 대한 이제 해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Ethics 시험은요, Code and Standards 내용을 응용하는 문제에 추가로 GIPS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Ethics 시험 중에서 GIPS 문제가요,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GIPS는 Global Investment Performance Standards의 약자입니다. 투자 운용 보고서를 전 세계적 표준으로 통일해서 써서 서로 비교 가능하게 하자, 이런 취지로 만들어진 것이 GIPS고요. 어, 그러니까 이 GIPS는 투자 운용 보고서 작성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레벨 일에서는요, 이 GIPS는 개념만 다루게 되고요. 레벨 이나 레벨 삼로 가시면 더 자세히 나오고, 레벨 삼 어, 에세이 같은 데서 GIPS에 따라서 뭐 IPR, Investment Performance Report, 그걸 쓰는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 회계학 공부하시는 분들은 지에이에이피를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네, 회계를 그 지에이에이피는 Generally Accepted Accounting Principle이잖아요. 그래서 회계를 어떤 경영의 언어라고들 하죠. 회계장부를 통일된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작성하면은 전 세계 재무제표들을 다 비교가 가능하겠죠. 어, 그 어느 정도 이렇게 통일된 기준이 없으면은 어, 서로 다른 회사들의 재무 상태나 성과를 비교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투자하는데 좀 차질이 생기겠죠. 그래서 투자 성과 보고서도 작성 방법이 중구난방이면 투자자들이 비교하기도 힘들고 어, 투자 결정 내리는 것도 어렵고 그렇겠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투자 성과 보고서를 이게 통일하고자 하는 건데요. 아직까지 GIPS는요, CFA 멤버나 candidate들한테 의무적인 규정은 아니에요. Code하고 standard는 씨에프에이거나 CFA candidate라면 의무적으로 예, 예, 준수를 해줘야 되는 거지만 GIPS는요, 어, voluntarily 자발적으로 이 규정을 사용하고 원한다. 그럼 내가 그 규정에 따라서 어, 그 자기 투자 성과 보고서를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멤버나 회사들이 GIPS도 이제 사용을 점점 이제 확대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슬라이드에 보시면 제가 얘기를 해놨는데 CFA Code and Standards does not carry legal binding force. 그러니까 법적인 구속력이 없다는 거예요. Code and Standards는요. 이거는 윤리 규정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긴다고 해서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 가지는 않는다는 얘기고요. 그렇지만 CFA 멤버나 candidate라면 의무적으로 지켜야 하는 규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institute에서는 however, it is mandatory to every member and candidate 이렇게 나와 있고 then how does it give effect to members and candidates? 그러면 얘가 법적인 강제성도 없는데 어떻게 그 효력을 발휘할까? 그런 걸 효력을 발휘하게 하기 위해서 씨에프에이아이에서는요, Professional Conduct Program을 두고 있어요. 좀 강제력을 주기 위해서요. 그러면 십삼 페이지에 보시면요, Professional Conduct Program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아, 이 프로그램은요, 누가 규정을 어기면 처벌을 내릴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하는 일종의 규율 점검 같은 기능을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Code and Standards에 우리 멤버나 candidate가 violation을 했다. 그렇게, 그렇게 그 정보가 들어오면 씨에프에이아이에서요, Board of Governor가 있어요. Governors. 거기에서요, 어, designated officers, 그러니까 담당 사무관을 지정을 해서요, 그 건에 대해서 조사를 어, 하라고 하게, 되, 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서요, 그런 조사를 할 때 그 inquiry 먼저 시작하는데요. Inquiry가 이루어지게 되는 네 가지 경, 경우, 어떤 경우에 이, 이 inquiry를 하, 절차를 하게 되는지, 그 다음에 어, 그 하는 방법 네 가지, inquiry 방법 네 가지, 그리고 inquiry를 했으면 그 후에 결론 내려질 거 아닙니까? 결론을 가지고 취해지는 세 가지 조치에 대해서 교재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Professional Conduct Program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four circumstances of inquiry예요. 어떤 경우에 어, candidate, 멤버나 candidate에 대해서 심리를 하게 되냐, 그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어, 본인 스스로 Code and Standards에 violation을 했다고 보고를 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이요, 시험 응시, 응시하실 때 내가 지금 소송에 걸려 있는지, 직무상 잘못에 의해서 회사에서 어, 징계 절차에 회부되어 있는지, 기타 등등 문제가 될 만한 일이 있었는지 체크하는 피씨에스라는 서류를 제출하게 됩니다. 피씨에스는요, Professional Conduct Statement의 약자고요. 여러분이 만약 레벨 일, 이, 삼 이게 응시하실 때마다 음, 그 피씨에스를 이게 제출하시게 돼 있고요. 만약에 응시자가 아니고 그냥 멤버, 이거 CFA 프로그램 다 끝내서 charter를 받은 멤버라고 해도 annually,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은 회비를 낼 때요, 피씨에스를 같이 내라고 이제 하고 있어요. Institute에서요. 그때 여러분이 체크를 항목, 항목이 있어서 체크를 해서 냈다. 그리고 institute에서 어, 이거는 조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은 inquiry가 오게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두 번째 경우는요. 고객, 고객들이, client가요, institute에 여러분들에 대한 불만을 서면이나 기타 공식적인 루트로 제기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고객이 펀드에 가입을 했는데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손실이 났어요. 이 고객이 여러분을 institute한테 클레임을 겁니다. 그러면 institute에서 이 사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요, 여러분한테 inquiry를 합니다. 그러면 음, 조사를 해봐서 해봤더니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났다, 났는데 근데 사전 규정에 따라 펀드를 운용했다. 그래, 그랬으면 비록 여러분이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게 훌륭한 펀드 매니저는 아니죠. 그렇지만 윤리적으로 문제가 어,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는 과정에서 음, 고객의 돈을 뭐 그 잘못되게 잘못 이제 standard code standards에 violation 하게 이용을 했다면 그때는 어떤 제재가 있겠죠. 세 번째 경우는요, 여러분 어, 여러분이 어떤 잘못을 해서 그게 신문, 신문이나 방송 그런 미디어에 대중매체에 여러분 비리가 고발돼서 보도된 경우에요. 그 경우에 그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증거가 있다. 증거가 있다면 그렇, 그때 어, 씨에프에이아이에서 이거 중요한 사안이다 생각하면 여러분들한테 또 inquiry가 inquiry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경우는요. 어, 주로 시험을 치르고 있는 과정에 있는 candidate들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시험 중에요. 음, exam proctor, 그러니까 시험 감독관이 있는데 그분의 말을 듣지 않거나 않았다. 부정행위를 했다.
지시한 대로 따르지 않았다. 그랬을 때요, 그, 어, exam proctor가요, institute에 서면으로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제 inquiry가 오겠죠. 그래서 CFA 시험은 정말 엄격하게 치러지는 시험이고요. 여러분들은 정말 감독관이 오라 그러면 오고 가라 그러면 가고 책상에 어떤 물건 올려놓지 말라고 하면 올려놓지 마시고요. 그래서 특히 그만 풀라고 하는데 계속 이제 시험 시간 끝났는데 시험지 걷는 동안에 계속 이렇게 동그라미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violation 돼가지고 그 제재 절차 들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잘못하면 시험 이제 못 보게 되시니까 아, 그런 일이 절대 없도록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네 가지 경우 inquiry가 올 수 있는 경우가 있었고요. 다음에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이분들이 inquiry를 하는지 그걸 볼게요. 음. 그 Professional Conduct Staff가 있어서 그분들이 이제 어, 그분들 중에 한 명은 officer를 designation 지명을 하겠죠. 그 institute에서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요. 먼저 그 violation 했다고 의심이 되는 멤버나 candidate한테요. 서면으로 설명을 요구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잘했다. 그럼 거기서 끝날 수도 있고요. 설명 들은 다음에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면은 그 designated officer가 멤버나 candidate를 인터뷰할 수도 있고요. 어, 인터뷰하고 만약 고객이 만약 클라이언트 제기한 경우 있었잖아요, 아까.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요. institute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 어, complain 제기한 분이나 관련된 그 제삼자를 인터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조사를 위해서요. 그 기타 증거자료나 문서를 수집할 수도 당연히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거래 자료 같은 거 요청할 수 있겠죠. 그런 게 바로 어, 네 가지 정도 inquiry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inquiry가 다 끝났다. 그러면 이제 세 가지 정도 이제 결과가 나와요. 그러면 어, 어, 떻게 하겠다. Inquiry가 끝나면요. 담당 심사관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 제재 방법을 결정을 하는데요. 어, 우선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다. 그럼 어떤 처벌도 내리지 않는 경우가 있 겠고요. 두 번째로는 어, cautionary letter를 발송하는 거예요. 어, cautionary letter, 이거 경고장이죠. 이 경고장이 발송되면요. 뭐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legal binding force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경고장 발송으로 이제 경고를 하고 끝나는 건데요. 거기에 따른 뭐 다른 불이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그런 기록이 계속 멤버로서 쌓이는 게 그 딱히 좋은 일은 아니겠죠. 어, 다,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생기면 경고장 하나로 넘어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계속 그런 정, 전과가 쌓이면요. 그리고 가장 이제 그 심한 제재가 이 어, Code and Standard 심한 제재가 그 멤버나 candidate를요, 뭐 공식적으로 비난하는 경우나 그 colleague들이 아니면 더 심한 게 CFA 자격을 정지하는 조치를 취하는 거죠. Suspension in the CFA program 이렇게 나오죠. 그게 가장 큰 제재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 힘들게 땄는데 어, 그 정지되면 자격 정지되시면 되게 슬프겠죠.
그러니까 code and standard를 다, 아, 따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기를 어, 우리가 직무윤리규정에서 code하고 standard가 있, 있다 그랬어요. 코드가 좀 상위 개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코드가요, 여섯 가지 부분으로 나뉘, 나뉩니다. 그래서 그 여섯 가지 부분을, 부분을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